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세우시고 사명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 중에 제자 중 하나를 불러 말합니다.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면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말하고 지체 말고 도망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엘리사 말대로 예후에게 기름을 부은 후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을 것이니 너는 내가 섬기는 상전 아합의 가문을 쳐라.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안이 멸망하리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을 것이라 말하고 그는 도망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무슨 일이냐 물으니 나를 찾아온 선지자가 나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말하니 그들이 나팔을 불며 예후를 왕으로 삼습니다. 엘리사가 생도에게 기름을 붓고 지체하지 말고 도망하라 했던 이유는 그 선지자 생도가 엘리사가 시키는 것 이외에 다른 일을 행할 수 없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세우시는 하나님, 사람의 모든 미래를 계획하시는 하나님, 죄의 결과가 심판임을 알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북이스라엘의 왕조는 반역과 반역으로 세워지고 무너졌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가 사람의 욕망으로 인해 훼손되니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보다 자신들의 뜻과 영광을 높이기 위해 반역과 반역으로 왕이 세워짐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방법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즉 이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아야 하는 것은 사람의 욕망으로 세워진 나라는 결코 오래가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즉 우리의 삶은 내가 세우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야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흥왕할 수 있습니다. 내 삶을 세우시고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함으로 내 욕망이 작동되지 않기 위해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